오늘은 아침에 딤섬이 먹고 싶어서 딤섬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가는 길은 말라카 리버 워크입니다. 이 강변 따라서 이렇게 길이 설치되어 갖고 있고, 이 아름다운 강변길을 이렇게 우리는 걸어가고 있습니다. 우리 딤섬집이 어디 있는가 하면은 어제 갔던 캄풍 클링 모스크 그 맞은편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가서 아침 딤섬 한번 먹어보는데, 이 딤섬이 현지인들 맛집인 것 같아요. 우리 중국 학교 출신들이 아침에 식사를 딤섬으로 하는데 뭐 특이하게 주문하는 게 아니라 해놨는 거를 바구니에 들고 와서 골라서 먹는 방식이라 하니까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여기 와서 딤섬 체험하고 또 맛이 어떻는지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직진, 직진.
아니, 이리 다리 건너야 돼. 이 다리 건너 갖고 어차피 저쪽으로 가야 되잖아. 저쪽 가야 되는데 저쪽 다리까지 건너는 것보다는 이 다리에서 건너는 게 좋아. 아, 이 다리 한중간에 와서 한번 360도 view를 한번 볼까요? <laughs> 자, 이 길을 한번 가봅시다. 이 다리를 건너도 또다시 리버워크로 걷습니다. 자, 우리 또 리버워크로 또 들어왔습니다.
이런 봐라, 햇빛이잖아.
아, 일단
아유, 참네. 저는 그늘인데 저 밑에가 다리 건너도 되는데.
그 다리 건너는 게 아니야. 가다가 중간으로 들어가야 돼. 저리 가면 그늘이야. 아, 우리 연주씨 다리 건너오니까 햇빛이라고. 아, 머럭합니다. 자, 우리 저 예쁜 빨간색 건물 한번 보여드리고 식당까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빨간색, 아, 형형 색깔의 그 건물.
30이네, 30.
아, 이쁘죠? 아, 이쁩니다. 다음 것 같습니다. 깜풍크랑
여기야?
모스크가 있고.
어?
아, 아니, 가만히 있어봐. 내가 찾아야 돼. 요 근처인데.
어딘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로용. 딤섬 종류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이 중에 우리가 골래 먹으면 됩니다. 예. 큰 거 위주로 하지 말고 잔잔한 거 위주로 해서 좀 골래 먹자. 오. 또
Okay. Pork in chai. It's a shumai, shrimp.
새우. 아, 오케이. 새우.
It's more pink chicken sauce. It's a mushroom.
맛있어. 그러면 이거 뭐, 이거 싸볼까?
됐다. 이거 그럼 알아서 응,
응.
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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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
응,
이거는 먹을 거야?
어.
어.
이거
우선?
Ready?
우선? 또 더 먹을 거 있어?
Some more? Spanish chicken feet.
이게,
일단 이거 먹어보고 해야 된다.
So saturate.
일단 요거 먹어보고, 또, 오케이.
This one, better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요렇게 골래 먹는 재미가 있네요. 자, 우리는 일단 몇 가지 볼까? 6가지 한번 픽을 해봤습니다. 일단 좀 더 먹어보고 모자라면 또 시킬게요. 자스민 차를 시켰습니다. One porter 2링깃. 잡사보셔. 오, 맛있다. 차를 다 마시고 또 리필했습니다. 메뉴 9접시 먹고 44링깃 나왔습니다. 자, 아침 먹고 나서 벽화 그리러 와봅니다. 어? 이게 다야? 아닐걸?
아야, 맞추는 게 뭐, 저기 가는 더 없는 길이 있다고?
저기 있지. 아, 이거 오토바이 렌탈 해준다는 거야?
어, 그런 것 같은데, 맞네.
오토바이 렌탈.
그, 어,
하루에 48링깃. 비싼데?
어.
오토바이 빌릴 분요, 전화번호도 있네요. <laughs> 아, 자전거도 빌려주고, 요 30m 가면 있다 하네. 아, 처음에 우리 호텔에서 오토바이 렌탈 가르쳐준 곳이 여기다. 아, 이거 골목이 이쁘네. 말라카 리버워크에서 이런 걸 발견했습니다. 이야, 이거는 악어는 아니고 도마뱀입니다. 도마뱀. 아이고. <laughs> 그렇네.
크다.
이런 게 집안에 들어오면 깜짝깜짝 놀라겠다. 리버사이드 근처에 있는 이 아파트인지, 여기에 있는 쇼핑몰 가봅니다. 아따, 날이 더워서 낮에는 댕기기 힘들고 쇼핑몰 안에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카페 앉아서 좀 개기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, 이거 먹고. 뭐 요런 게 다 있어. 요 안에 수박이 들어갔대. <laughs> 그죠?
어.
맞지? 꼭 수박 같은 게.
구아바 같은데 약간.
어?
생긴 스타일 약간 구아바 같은데. 저발 달리자.
아, 이 논이다, 논이.
아,
맞지? 논이잖아. 논이 맞잖아.
맞아?
그래, 논이다, 논이. 이 논이고, 여기는 풀이고.
<laughs>
이건 논이 나무네. 저 봐, 저쪽 논이 다 달려가 있고. 이게 논이잖아. 한번 봐봐.
여기 맞네, 여기 맞네.
논이 맞지?
약간 그런 것 같은데.
논이다, 논이. 오.
많이 달렸는데?
야, 여러분, 논이를 보여드립니다. 논이, 논이. 논이, 논이. 우리가 자꾸 논다고 논이. 아, 이런 아재 개그 별론데. <laughs> 아, 자, 논이 나무. 이야, 요래 생겼네요. 자, 들어가 봅시다. 점심은 몰 안에 있는 이거 뭐야?
옐로우 컵. 옐로우 컵.
엘로컵?
응.
아닌데. 거기서 오므라이스랑 치킨 샐러드 시켰습니다.
맞다.
주방장님께 특별히 야채를 좀 많이 부탁했더니 이렇게 수북하게 담아왔네요. 야채를 많이 먹고 싶어서. 네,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